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앞뒤가 똑같고 세울 수 있는 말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접은 선이 일자 모양이 되도록 돌려놓은 후 다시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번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색종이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. 아래쪽에 비스듬한 두 개의 접은 선을 따라 양쪽 색종이를 동시에 접어 내립니다. 위에 솟은 색종이도 그대로 눌러주면 사각 주머니 모양이 나와요. 아래쪽이 이렇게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. 오른쪽 색종이 한 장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줍니다. 왼쪽 색종이 한 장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주세요. 앞에 접혀진 색종이의 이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. 방금 접었던 거 3개 모두 펼쳐주세요. 뒤집어줍니다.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줄게요. 왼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양쪽 모두 펼쳐주세요. 가운데에 접은 선을 따라서 위쪽에 보이는 접은 선까지 가위로 오려줄게요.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만 들어서 가운데 선을 따라 위쪽에 보이는 접은 선까지 가위로 오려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가운데 선을 따라 위쪽에 보이는 접은 선까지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만 가위로 오려줍니다. 오린 색종이의 가운데 선 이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반대쪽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잘라진 오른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펼치면서 접어줄게요. 그리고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왼쪽으로 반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가운데 쪽부터 시작해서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왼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펼쳐줍니다. 그리고 가운데 선을 따라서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
뒤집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. 가운데 잘라진 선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이때 뒤쪽에 있는 색종이와도 맞춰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선을 따라서 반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가운데 선부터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 나오게 접어주면서 뒤쪽 색종이 선에도 맞추어 접어줍니다. 그리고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. 오른쪽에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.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. 색종이를 들어주세요. 그리고 이 오른쪽에 벌어지는 부분에 손을 넣어서 양쪽으로 벌린 후 위쪽으로 보이는 비스듬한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줍니다. 그리고 색종이를 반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색종이가 안으로 쏙 들어가서 말의 꼬리가 나와요. 왼쪽에 있는 색종이 윗부분을 조금만 접어줄게요. 말의 머리가 될 거예요. 방금 접었던 거 펼칩니다. 색종이를 들고 왼쪽 색종이 부분을 양쪽으로 펼쳐주세요. 그리고 위쪽으로 보이는 이 비스듬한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왼쪽 색종이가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. 그러면 세울 수 있는 말 완성입니다.